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인구 현황 조사 결과 영동과 태백 정선 지역 가운데 고성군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곳의 인구가 줄었습니다. 특히 북부보다 남부 지역의 인구 감소가 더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김인성 기자가 분석했습니다.
영동 지역 각 시군의 인구 감소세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mbc 강원 영동이 인구 현황 자료를 분석해보니 영동 지역에서는 고성군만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인구가 소폭 증가했을 뿐 나머지 모든 시군의 인구가 일 년 전에 비해 줄었습니다. 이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정선군이 이 점 영구 퍼센트, 태백시는 일 점 팔사 퍼센트 줄어 상대적으로 남부 지역의 인구 감소세가 더 가팔랐습니다. 연 일 퍼센트 안팎의 인구가 줄고 있는 지금의 추세대로라면 앞으로 오 년쯤 뒤엔 강릉시는 인구 십구만 명대, 속초시는 칠만 명대, 삼척시는 오만 명대로 내려앉을 전망입니다. 지속적인 인구 감소에 대한 지자체의 고민은 클 수밖에 없는데 시군마다 단기 현금성 지원책보다 장기 정책으로의 전환을 추진해 인구 감소에 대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역시 그 단기성인 어떤 정-, 지원을 하는 정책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어, 구조를 개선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의 그 인구 정책의 기조는 우선 좋은 일자리를 마련해서.
한국은행은 최근 초저출산 및 초고령사회, 극단적 인구구조의 원인, 영향, 대책이라는 보고서에서 고용, 주거, 양육 측면에서 느끼는 청년들의 불안이 큰 점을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았습니다. 결국 국가 인구정책이 저출산 해결을 최우선으로 추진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선 청년층의 부담을 줄여야 하고 이는 곧 국가 경쟁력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
오이시디 평균 대비 크게 낮은 가족 관련 예산을 대폭 늘려서 양육에 대한 부담과 불안을 낮출 필요가 있겠습니다. 합계 출산율을 영 점 이 명 끌어올린다면 이천사십 년대에 잠재 성장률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계속된 인구 감소는 결국 지역 소멸로 이어지며 국가 경쟁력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막기 위해선 지금은 저출산 문제 해결이 최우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.